그리고 여러분이 나가실 때 여기 설탕병에 하나씩 들고 나가주십시오.
어서 오세요.
자, 맛있게 드십시오.
문재근 이종태 환영.
자, 이제 식사하시죠, 회장님.
할머니가 내려오니까 제가 고장이 나.
이경우가
함경도에서 제주도까지 13도의 수재들이 평균, 그러니까는 8.15 해방 후에 경기중학이라는 거는 학교 재정사정으로 실력으로 들어온 사람이 있고 돈 1,000만 원 주고 돈 써서 들어온 사람이 있고 그랬다면 그건 해방 후에는 이 남한, 우리 대한민국의 남한만에 있는 지역의 학생들이 다니는데 이형근 장군 때는 함경도에서 제주도까지 13도의 수재들이 들어간 학교라서 학교 교과도 13도에서 고르고 골라 수재. 그래서 이형근 장군이 영친왕 전하를 찾아가가지고 이왕 전하, 제가 앞으로 어떻게 처세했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영친왕 전하가 이형근 냉천동에는 군사영학교로 다 들어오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들어와서 이제 시험을 봤어요. 그런데 시험이 미 군정 시대니까 영어가 중요하죠. 영어.
군사, 상식, 뭐 수학, 과학 이렇게 보는데 이형근 장군이 성적도 제일 좋고 영어 성적도 제일 좋고 야전 경험도 있고 몸도 건강하고 장래성도 있고 그래서 이형근 장군이 군번이 1번이 돼요. 그리고 군번 2번은 누가 되냐면 6.25 초창기에 그때는 참모총장이라고 안 부르고 육군 총참모장 채병덕 소장이 군번이 2번이 돼요. 우리가 채병덕 소장 보면 얼굴이 넓적하고 몸이 뒤룩뒤룩하고 6.25 개전 초기에 한 거 보면은 저 사람 좀 아둔해 보이는데 채병덕이를 아는 사람은 채병덕이라는 사람이 수재래요. 그 사람이 평양중학교 5학년 때 일본 육사를 보는데 채병덕이는 수재고 공부를 잘해서 평양중학교 4학년 때 학교도 일찍 들어가고 평양중학교 4학년 때 일본 육사 합격하고 수학을 잘했다는 게 채병덕이에요. 근데 채병덕이 단점은 영어를 할 줄 모르고 일본군 소자 소령으로 있어가지고 부평조병창의 병기 책임자인데 야전에서 싸워본 경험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이에요. 하여튼 채병덕이가 2번이고 군번 3번은 일본 육사 나온 유재흥 장군이 군번 3번이고 군번 4번은 이형근 장군보다 일본 육사 23년이나 선배인 장석윤 씨라는 사람이 있어요. 율복을 입어보고 싶다. 그래서 시험 봤는데 그 사람이 이제 군번 4번이고 군번 5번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국무총리 국회의장을 지낸 정일권 장군이 만주군관학교 우등으로 나온 사람이에요. 정일권 장군이 군번 5번이에요. 이런 순서로 나가는 그 기준이 있어요. 그럼 등신이고 인재 등용하는 데는 병신이라고 그래요. 왜 그런 소리가 나오냐면 어떻게 그 조그만 배 뱃사공 오던 신성모를 갖다 국무총리 서리겸 국방장관을 만들고 야전에서 싸워본 경험이 한 번도 없는 채병덕이 같은 걸 육군 참모총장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만드느냐 이거예요. 그런 얘기가 났어요. 그리고 국무총리 지낸 또 장면 씨는 야당에서 3다라고 불러요. 3다가 뭐냐면 장면 씨가 5.16 났을 때 그걸 진압하라 들지 않고 혜화동 성당 수녀원에 숨어 처박혀서 귀중한 시간 뺏겼다해서 장면 씨는 겁이 많고 장면 씨는 욕심이 많다. 이게 뭐냐면 부산 피난 시절에 이승만 대통령인데 이승만 대통령 몰아내고 자기가 대통령 하려고 운동하고 1956년에는 자기 선배인 신익희 선생, 김준현 선생, 조병옥 선생이 있는데 자기가 대통령 후보 온다고 그러다가 국민들 돌아다녀 보니까 국민들이나 당원들 반응이 싸늘하면서 신익희 선생이 살았는데 무슨 장면이가 부통령, 대통령을 하라더라. 그러니까 대통령 나간다고 다 태도가 돌변해서 부통령 나오고 그러니까 장면이는 욕심이 많고 겁이 많고 또 하나는 장면 씨가 5.16 났을 때 달아나면서 내가 뭘 잘못했다고 저 자식들이 날 잡으라더라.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는 뒤집히면 잘못한 게 없어도 언제든지 죽고 사는 걸 그걸 각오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저렇게 정치에 대해서 장면이는 모르는 게 많다. 그래서 장면이는 겁이 많고 모르는 장면인 씨는 겁이 많고 장면 씨는 욕심이 많고 정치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아서 장면 씨를 삼다라고 부른다. 의심스러운 게 6.25 때 많아요, 얘네들이. 그러고 나서 한강 철교 끊어놓고 저희들은 도망치 친 거죠. 근데 이제 이형근 장군이 이사단장 간두고 나서 신익희 국회의장의 국회의원들은 서울 사수 결의대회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 이형근 장군이 신익희 국회의장한테 빨리 피난 가세요. 지금 우리 육군본부 애들 다 도망쳤습니다. 그랬더니 신익희 국회의장이 뭐라고 하냐. 아니 무슨 소리야. 방금 조금 전에 국방장관 신성모고 참모총장 채병덕이가 서울 사수 온다고 그랬는데, 그랬더니 이형근 장군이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이승만 박사 벌써 한강이남으로 떴고요. 여기 뭐 그러니까 빨리 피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신익희 국회의장하고 장택상 부의장, 조봉암 부의장이 빨리 피난을 갔다 오고 나서 나중에 이형근 장군한테 이 장군이 그 정확하게 알려줘서 그렇지, 그렇지 않았으면 우리 고관들 유명한 사람들 150명이 그래도 포로로 잡혔을 가능성도 있는데 이형근 장군한테 고맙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6.25, 그러면 6.25 전쟁이 왜 났느냐? 6.25 전쟁이 난 원인은 미군이 우리나라 2개 사단이 있었는데 이승만 박사나 맥아더 장군이 2개 사단 빨리 나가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미군 2개 사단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6.25 전쟁이 난 거고, 또 하나는 미 국무장관 애치슨이라는 녀석이 유럽 우선주의자 이 녀석인데 얘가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한국을 미국의 극동방어선에서 제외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쟁 나면 미국은 일본하고 필리핀은 막아주는데 한국하고 대만은 막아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글을 자세하게 보면 이 말 같기도 하고 아니 같기도 한데 누가 큰 글자나 보지 그 내용을 끝까지 봐요. 그러니까 남침을 불러왔다 이런 얘기예요. 또 하나는 장개석 총통이 중국 본토를 차지하고 있었으면은 중공군이 안 내려오고 6.25가 안 났을 텐데 장개석 총통이 중국 본토 다 내주고 그래서 6.25가 났고, 또 하나는 미국의 대통령을 지낸 아이젠하워가 1948년에 미국 육군 참모총장했을 때 미국 합동참모본부의 1급 수뇌들, 미 육군 참모총장 미 육군 원수 아이젠하워, 미 해군 참모총장 미 해군 원수 니미츠 제독, 미 공군의 스파츠 대장, 미 합동참모본부의장 미 해군 원수 레이 제독, 미국의 1급 전략가들이 모였는데 아이젠하워가 주동이 돼서 한국이라는 나라는 미국으로 왔을 때 전략적으로 아무 가치가 없다고 무식한 트루만 대통령한테 그대로 보고했으니까 트루만 대통령은 미국의 1급 전략가들이 한국은 도와줄 가치가 없는 나라라고 하니까 그 말 그대로 믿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6.25가 난 거예요. 그러면 6.25가 났는데 우리나라가 왜 공산화가 안 됐느냐? 공산화가 안 된 거는 이승만 박사라는 뛰어난 인물이 철저한 미국의 반공주의자인 맥아더 원수나 미 국무성 고문 덜레스라는 사람을 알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래요. 내가 존경하는 이시영 부통령이나 신익희 국회의장 같은 사람은 6.25 난 지 나흘 만에 맥아더 장군을 한국전선에 끌어들이고 그걸 못해요. 이승만 박사는 미국 생활을 39년을 했고 미국의 일류대학에서 박사학위 받고 미국 생활을 오래 해서 미국 사람 근성을 잘 알고 그 맥아더하고 친해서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이승만 대통령하고 맥아더하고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맥아더 장군 장인이 이승만 박사가 하는 그 기념 무슨 단체에 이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맥아더가 육군 소령했을 때 이승만 박사가 미국의 와싱턴에 있어서 이제 국제정치학 박사학위 받고 그랬을 때 그때부터 알고 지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 국무성 고문 지내고 아이젠하워 때 미국 국무장관 지낸 덜레스는 어떻게 하냐면 이승만 박사가 조지 워싱턴 대학 나오고 하버드 대학원 나오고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덜레스는 반대로 프린스턴 대학 나오고 조지 워싱턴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동창관계도 잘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6.25 이승만 박사가 6.25 난 지 나흘 만에 맥아더 장군을 한국전선에 끌어들였고 6.25 난 지 일주일 만에 미군이 부산에 들어왔고 6.25 난 지 10일 만에 미군이 평택 오산에서 24단에 선발대 스미스 중령이 공산군하고 싸우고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또 6.25가 난 거 그 막은 거는 이제 제주도에서 정부 수립하기 전에 공산당 반란 사건이 났잖아요. 그게 완전히 진압이 안 돼서 제주도는 국회의원 선거조차 실시하지 못했어요. 그게 재헌 국회의원 뽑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간신히 정부 수립해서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난 후에 여수 순천에서 이제 14연대 동원해가지고 제주도 공산당 반란 사건 진압하라는데 여수 순천에 공산주의자 지창수 상사하고 김지혜 중위가 이놈들이 공산당에서 반란이 일으켜서 난장판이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경상도에서 또 반란이 일으켜서 그 다음에 49년 1월 달에 가서 간신히 진압이 돼요. 그런 판국이었는데 이승만 박사가 한국군 만든 아고 대령, 샴페니 대령한테 아니 군대 만들고 가서 이게 빨갱이 새끼들 양산에서 이게 뭐야 그러고 나서 군대 내에서 빨갱이들 솎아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군본부 정보국장이 백선엽 대령이고 정보과장이 김한일 소령인데 박정희 씨와 같은 육사 2기생이고 그리고 정보주임이 특무대장을 지낸 김창룡이가 공산주의자들이 20만 들고 일어나면 그냥 남한 그대로 공산화되고 큰 소리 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래서 공산화가 안 된 거죠.